큐브.
아, 테는 찍을게 일단.
음, 여기 텔 찍어줘. 앵형도 찍어줘야 돼 이거. 비에고 여기서 볼 생각. 여길로 가든 여길로 가든. 오케이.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기다 기다. 지금 뒤에 다 붙었어. 빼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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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빼면서.
천천히 천천히 빼면서 빼면서.
아, 뺄 수 있어, 뺄 수 있어. 빼볼게.
치기 하면은 궁 넣을게.
너무 좋은데?
아, 이거 괜찮은데, 괜찮은데? 빨리 줘. 야, 비에고 태어나 봐줘. 비에고 태어나면?
비에고부터 비에고 포커싱 해야 돼 이거.
비에고 더, 비에고 도발.
비에고 잡았어.
잡았다, 잡았다.
이폭 지렸다, 와.
미포궁이랑 갈리오궁 뭐야?
나이스! 야 미드 텔 찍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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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드
나이스!
나이스, 나이스.
미드 텔 찍어.
<laughs>
야, 야, 다이브 쳐. 얘네 나오면 조, 또 조지면 돼. 가자 가자 쭉 가자. 쉔궁 돌거든. 야 집 갔다가 쉔궁 타자. 두신아 너 템 나올 거 없어?
나 뭐, 거지야.
이산 조냐 본 사람.
썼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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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썼어. 가자
이거 나 그냥
라인.
가자 가자.
궁금하면 그냥 도발풀, 아, 그냥 나 끼가풀? 나한테 쓰기 아까운 것 같은데.
아, 용이나 챙기던지 그냥 억제기 하나 밀고. 삼용이야 우리.
아 끝내자 이거. 자, 아 끝내 이거 진짜 다이브 돼. 해보자 해보자 해보자.
안 될 거라고 생각을 하거든요.
안 되는데 나 사십만 원 벌 수 있어.
안 돼요, 안 돼요. 진짜 안 돼요 이거.
인정 인정. 빼자 빼자.
끝났어요, 끝났어요.
아.
용이나 빨리 챙기자 이거.
용으로 갈게.
사십만 원까지.
사십만 원 지켰다. 선비 누나 그냥, 그냥 그대로 그냥 탑, 탑 가서 탑 먹자, 그냥 이거.
야, 이거 올 수도 있겠다.
먹어.
빨리 먹어야 돼.
뭐 되지 않아?
온다.
아, 근데 이거 너무
선비 누나 와봐, 선비 누나 와봐.
나 가야겠다. 어.
아, 와봐, 와봐.
이거 앵형은
앵형 밑으로 뺄 생각해 이거.
앵형 빼, 앵형 빼, 앵형 빼.
앵형 빼. 빼, 빼.
아니, 먹었다, 먹었다, 먹었다.
오케이, 오케이. 자, 출발.
아니 갔다 올게.
사천 원 생겼거든요. 해봅시다.
어, bottom 맛있겠다.
아, 형 먹어, 먹어. 맛있게 먹어, 맛있게.
루시안 풀 받고 딴,
비에고는 그냥, 야, 이거 싸가지 좀 없는데, 이거?
딴 건 모르겠어.
앵형 집 갔다 올래?
아, 근데 갈리오 궁 차고 하자. 이거 궁 차고 하면 무조건 이기긴 해.
어 안돼 안돼.
야, 야, 제발 제발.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아, 저라뎃 십 년아.
어, 어, 조심, 조심.
아니, 아니야, 나 어그로 끌어줄게, 어그로 끌어줄게.
산 거 같은데 이거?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좋아.
앵형 궁 몇 초예요?
일산 야 막 아무무 궁 빠졌거든.
공 사 초.
지금 하면 할만해.
공원, 공원.
어 그냥 탑으로 쭉 가도 되고.
궁원 오케이.
얘네 여기서 온다. 아무무 궁 빠졌어. 존나 할만해 지금.
밑에 여기 여기 여기.
아, 이거 뭐야?
어야야 이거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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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봐줄래, 여기?
보자 보자 이거 보자.
어 이거 궁 써줘. 나이스 궁. 나이스 궁!
나 집 갔다 본데, 집 갔다 본데.
비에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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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개새끼 잡아. 그렇지.
잠깐만.
루시안 노플 루시안 노플. 와, 앵형 미쳤나봐. 미친놈이네 형?
나이스!
오, 가자.
나이스!
아!
아, 근데 진짜 방금 미안해. 진짜 프리커가 아니라 페이커를 보는 느낌이었는데?
그니까.
아니 진짜 진짜 이거
와.
아니 앵미오 미쳤는데?
페이커였어. 미쳤다니까. 그냥 소름 돋았어 방금.
아, 근데 우리 한타를 너무 잘했다. 아, 뭐 존나 못한 것도 많은데 보통 이 새끼가 못했어.
저는 죄송하다고 아까 두 번 정도 말씀을 드렸고,
인정 인정.
네.
근데 진짜 버그가 났어요. 아까 진짜 한 번은 한 번은 제 실수인데 한 번은 버그예요.
아무무 먹을 사람.
저요.
자야.
아 먹을 사람, 아무 먹을 사람.
자연, 자연.
왔다 왔다 먹, 먹을까 왔다.
왔다 왔다 왔다.
알았대 먹어 먹어 먹어.
먹을 사람 먹을 사람.
맛있는 거 빼 맛있는 거.
맛있는 거 옆에 맛있는 거 카투.
아, 가비.
가뚜.
나이스.
야미 맛있어요.
나이스!
아, 이겼다.
와 이걸 이기네.
와.
구독 좀요. 앵.